안녕하세요. 오늘은 <laughs> 제가 얘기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그냥 free talk를 좋아해요. 이렇게 준비 잘 안 했거든요. <laughs> 근데 너무 재밌네요. 말씀을 나누는 것도 제일 재밌는데 이것도 재밌네요. 아, 오늘은 한국, 미국, 그리고 멕시코 음식편, 음식, 약간 음식 문화에 대해서 조금만 얘기해 볼게요. 저는 그냥 한국에서 살 때 그냥 이렇게 길거리 food 있잖아요. 미국에서 18년 사는데 제일 그리웠던 게 친구가 아니었어요. <laughs> 길거리 food, 떡볶이, 그렇게 가스 냄새가 이렇게 올라오는, 그리고 방금 튀겨낸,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, 그리고 순대. 예, 미국은 순대가 비싸요. 맛도 없고. 그리고 떡볶이가, 어, 그런 맛이 안 나요. 그 옛날 떡볶이 맛이. 예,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한국 음식 생각하면 정말 길거리 food, 예, 제가 결혼을 하고 저는 계속 이제 미국이나 멕시코 살면서도 한국 음식을 주로 즐겨 해 먹고 제가 이제 주부로 10년 있으면서 계속 이제 음식을 이제 많이 하게 돼서 지금은 잘하고 빨리 하고 그러는 편인데요. 지금도 뭐 연구도 하고 유튜브 이제 브이로그도 보면서 이제 아, 또 뭐 해 먹을까? 이게 주부는 항상 그게 걱정이니까 그렇게 하는데요. 한국 음식은 정말 길거리 food가 저는 가장 top이라고 <laughs> 정말 생각해요. 제가 무슨 뭐, 호텔 뷔페, 한국에서 신라 뷔페 무슨 그런 데 먹어본 적도 없지만, 저는 정말, 아, 그리고 영양 면에서도 정말 최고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자부심 있고, 제가 음식을 외국 친구들에게 대접하거나 이럴 때 정말 이렇게 감탄사를 해요. 감탄사. 너는 평생 이렇게 맛있고 좋은 food를 매일 먹으면서 살아왔다는 거냐. <laughs> 이렇게. 그 말은 뭐겠어요? 이제 미국으로 넘어가면, 제가 미국 food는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딱히 뭐가 먹고 싶다. 뭐 스테이크? 미국 food에서 좀 아까 좀 비싼 게 스테이크잖아요. 그리고 여러 민족들이 사니까 또 파스타, 뭐 햄버거도 이제 즐겨 찾긴 하죠. 미국 그 브랜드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인앤아웃. 인앤아웃은 저기 뉴욕이나 이렇게 동부에 없어요. 그래서 서부에 오면 꼭 그 인앤아웃을 먹고 가는 친구들이 있고 이분 한국에는 그렇게 많은 그 이렇게 프랜차이나 이런 전문점들이 있잖아요. 프랜차이즈. 근데도 한국에 간 친구들이 미국에 오래 살다가 간 친구들이 그 인앤아웃을 아직도 그리워해요. 그 맛을. 예. 인앤아웃이 약간 뭐랄까 저한테는 한국적인 그런 이렇게 그런 맛이 느껴져요. 이게 정말 맛있다 하는 이렇게 딱 bite 했을 때 물었을 때. 그래서 저는 되게 실망이었어요, 사실. 뭐야? <laughs> 너희들은 도대체 뭘 먹고 사는 거니? <laughs> 너희 역사 동안 도대체 뭘 먹고 사는 거니? 그래서 제가 느낀 건 각 나라마다 이렇게 오랜 전통을 아주 옛날부터 가진 나라들은 그 음식이 굉장히 발전을 많이 했어요. 그만큼 시간이 많아서 그런지 굉장히 디테일하고요. 그리고 뭐 옷이나 뭐 여러 가지 뭐 장식, 데코레이션 뭘 하나 해도 그 문화 그게 이렇게 나타나면서 참 정감이 가고 전통이 있고, 근데 그거에 비해서 미국 역사가 짧잖아요. 음식 문화가 별로 이렇게 발전할 기회가 없었다 그럴까? 약간 제 생각에는, 예. 그래서 정말 신기한 게 이 미국 사람들은 아침에도 빵을 먹고 또 점심에도 빵을 먹고 또 이제 물론 이렇게 샐러드를 많이 먹고 이제 그렇긴 하는데 어떻게 저렇게 소화를 잘 시키지? 예, 아침에도 막 도너츠하고 막 블랙커피를 막 먹잖아요. 제가 젊었을 때는 그랬는데 나이가 들어서는 지금 이게 감당이 안 되는데 그걸 평생 먹고 살잖아요. 아, 게다가 저는 단 거를 싫어하는데 그 단 초콜릿 그 모든 게 달거나 짜거나 이런 게 되게 많거든요. 근데 그런 걸 어떻게 다 감당하지 몸이? <laughs> 약간, 예. 그래서 사실 이렇게 부유층도 그렇고 이렇게 많이 관리하시는 미국 분들은 자기 나라의 음식이 좀 되게 팻하거나 healthy하지 않다고 느끼시는 게 많아요. 그래서 더 미국이 organic 어떤 high quality의 그런 품질의 것들을 더 개발시키는 게 아닐까. 저는 그게 사실 마케팅이다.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더 가격을 올려야 돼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요즘 들면 아, 이 사람들이 뭔가 대체식품을 원하는 게 아닌가. 그래서 제 미국 친구들도 보면 자기 나라, 그러니까 미국 음식보다는 다른 나라 음식을 더 즐겨하고 찾고, 예, 저도 물론 Thai food나 Indian food 또 뭐죠? 카밥 같은 게 뭐 터키나 그쪽, 예, 아니면 그릭 푸드도 있죠. 너무 좋죠. 예, 그런 거 보면서 아, 그런 게 아닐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. 아, 멕시코 또 얘기하면 타코를 빼놓을 수 없죠. 브리또, 타코 이런 거 있는데, 브리또가 이렇게 싸서 먹는 거잖아요. 한국이랑 되게 많이 비슷한 게 많아요. 게다가 살사, 이렇게 매운 거를 또 이렇게 많이 이렇게 얹혀서 먹는데, 입맛이 되게 좋고 맛있고, 예, 굉장히 유명하죠. 예, 저도 되게 좋아하는데, 예, 이렇게 고기를 넣고, 그리고 또 베지터블, 양파나 cilantro, 또 뭐예요? 과카몰리라고 이제 그 무슨 아보카도 이렇게 갈은 거 그리고 뭔가 이렇게 되게 많아요. 준비해야 될 게. 뭐 하나를 먹으면 그 타코가 이렇게 싼 음식이 아니에요. 근데 멕시코에서 이렇게 보면 준비할 게 약간 한국 사람도 이렇게 사이드 디시가 많잖아요. 반찬이 뭐가 이렇게 준비할 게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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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많잖아요. 이렇게 주부가 준비하기에는 좀 그래가지고 준비할 게 너무 많으면 우리가 이제 나가서 먹기도 하는데 약간 그런 그래서 쌀쌀하고 해가지고 약간 무슨 여러 가지 쌀사가 있지만 그 집만의 특유의 맛이 있어요. 마치 김치가 각 집마다 하면 다 맛이 틀리고 방법이 조금씩 틀리듯 그것도 그냥 이렇게 페퍼 같은 거, 어니언, 마늘 이런 거 다 갈아가지고 믹스해가지고 만든 건데 그 걸쭉한 그 매운맛의 소스가 집마다 다 달라서 그걸 맛있게 하는 집일수록 손맛이 좋은 거예요. 그게 우리나라하고 많이 닮지 않았나. 어떻게 이거를 다 넣어서 이렇게 싸서 먹는. 예, 저는 쌈을 되게 <laughs> 좋아하는 사람이라 뭔가를 뭐 월남쌈도 좋아하고 뭐 김밥도 좋아하고 뭐든지 싸는 걸 좋아해요. 그렇게. 근데 그게 되게 많이 좋고 또 이 사람들이 또 그 토마토를 많이 먹고 그리고 양파도 많이 먹고 그게 건강하잖아요. 예, 그래서 그런 문화가 있다는 거, 좀 얘기하고 싶었어요. 네, 오늘은 이 음식 편이고요. 다음에는, 또 뭐랄까요? <laughs> 예, 한국, 미국, 그리고 멕시코의 삶을 또 쉐어하도록 하겠습니다.